자, 우리 선생님 무서우신 체육 선생님이신가 봐요.
<laughs> 아,
<laughs> 뭐 체육 시간인가 보다.
강력한 파워로.
반갑, 반갑습니다.
자, 선생님.
차렷!
음.
열중쉬어! 차렷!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반갑습니다. 날, 날씨 좋죠?
반갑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아, 저도 날씨가 좋은데 아주 일만 하다가 왔습니다.
음.
일하고 오전에 그냥 뭐 정신없이 어, 공부를 좀 하려면 뭐 좀 해야 되고, <laughs> 공부하려면 뭐 이 방해하는 요소들이 많아가지고.
어렸을 때 같으네요. 농사 짓는 거네요. 똑같네요. 네.
네, 그렇죠.
어, 맞아요. 시간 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갑목에 대해서 이제 숙제를 내서 어, 공부를 저 나름대로 평상시에 책을 보다가 이거를 제 나름대로 이렇게 뭔가를 좀 어떻게 제 저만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작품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야, 이게 잘 떠오르질 않더라고요.
음. 네.
제가 이제 제 직업인 무술을 얼마든지 그거에 대해서는 딱 하면 지금 하고 있는 거 다 응용을 해서 제 만, 제 것으로 만들어서 나오는 상태인데, 이 그 이, 이런 그 뭐야 뭐야 이게 지금 명리학 이런 부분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또 저 나름대로는 아니고 어 제가 이제 듣고 어 그런 부분을 좀 그대로 좀 해서, 자, 첫 번째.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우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갑목.
네.
자, 십천간의 첫 번째 어, 의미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양목, 음목, 어, 양음, 양음과 어, 음목으로 나누는데 그 중에 갑목은 양목이다. 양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양목, 양목. 그리고 어, 이 생명통회라는 그 책이 있더라고요. 그 명리학을 이렇게 딱 그 사전처럼 해놓은 거. 거기에 보니까 이 갑목의 자의 형상을 우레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우레. 우레.
오해. 네, 오해. 그리고 천간 동물을 여우라고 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여우. 제가 지금, 어, 이 부분을 딱 이거 없이 했으면 좋겠는데 이해하시고, 첫 수업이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보면 이 갑목, 갑목이라는 거는 이렇게 그 우리 그 땅이 있잖아요.
네. 네네.
땅, 땅 속에, 어, 어떻게 보면 밭전, 밭의 어떤 형태를 그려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밭에, 어, 이렇게 뿌리를, 어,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형태를 갑목이라고, 갑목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음, 자, 그리고 이제 이 뿌리를 내고 있는 형태가 갑목이고, 어, 이 갑목, 갑목에 씨를 뿌리고 발아하는 형태, 형태를 이제 갑목이라고, 여기서 이제 봄이 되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을목이라고, 어, 보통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발화하면, 이 갑목이 발화, 발화하면 여기서 이제 을목의 형태로 이제 바뀌는 형태, 그걸 이제 갑과 을이라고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자의 형상이라고 생명총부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 어, 토, 이게 지금 보니까 제가 글씨를 막 이렇게 써왔는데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이게 나오질 않네요.
네. 아, 이거 나오시면 자기 것 됩니다.
이게 이제 이거 없이 하면 잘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이걸 보다 보니까 이 토는 여기 보니까 토는 이게 이제 얼어붙어 있는 동토에 있는 상태라고, 이제 이 토가 이 갑목이 이제 땅 속에 있는 거잖아요.
맞아.
그럼 이게 얼어붙어 있는 상태, 이거를 이제 갑목이라고 하는데, 이 갑목이 봄이 되면, 어, 씨앗으로 있는 형태가 싹을 이렇게 튀어오르는 상태라고, 어, 이렇게 제가 알고 있어서, 어, 이렇게 있는 상태를 갑과 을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거를 수없이 공부를 했는데도 참 나오니까 잘 안 되네. 이게 뒤죽박죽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안 되고 자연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 있게 하시는 게 됩니다.
아, 예. 예, 자신 있게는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음, 갑목은, 어, 갑목을 이제 보통 사람들이, 어, 세상, 뭐랄까, 이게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왜 그러냐면 지금 땅 속에 갇혀 있는 상태니까 이거를 아직 세상에 나오지 않은 상태다 보니까 갑목은 세상 물정을 잘 모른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 순수하다고 생각해요. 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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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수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보면, 어, 음, 주변에 이제 그 사주팔자를 뭐 보진 않았지만 갑목이라는 사람하고 이렇게 갑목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알게 되면 어 되게 수, 순, 뭐야 세상 물정을 모르다 보니까 되게 착한 사람도 많고 어 되게 해맑은 사람이 되게 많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보면 어 그러다 보니까 이런 그 어, 이 갑목인 사람들은 순수함은 좋은데 그 나머지 어떤 끈기, 어, 뭔가를 이렇게 그 딱 치고 올라가는 형태는 좋은데 그거를 끝까지 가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백 미터, 여기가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가 이제 백 미터다 그러면은 여기서 출발을 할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있으면 첫 번째는 항상 이렇게 제일 먼저 출발하는 사람이 갑목이다. 갑목이다고 이제 하고 이제 중간에 가다 보면은 그걸 이제 끝 마무리를 못 하고 가다가 이제 멈추는 희지부지 되는 상태를 이제 갑목이라고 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음 어떤 이제 다른 걸로 이제 비유를 하다 보면 어 갑목과 갑목과 그리고 어 갑목 그리고 어 뭐냐 수금, 아, 이제 목화토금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게 있으면 어 얘네들이 이제 만약에 어떤 사람을 만나서 어 젊었을 때 이제 사랑을 한다. 사랑을 하면 어 이 목화에 있는 이 목화를 가지고 있는 그 오행들과 수목과 가지고 있는 오행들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보면 어, 이 친구들은 자 어떤 친구들이 아 지금 막 뒤죽박 때 <laughs> 되게 어렵습니다 지금. 음, 자
이렇게 하면서 외워지시는 거니까요.
이것도 잘 안 보이네 제가 써놓고.
<laughs> 괜찮습니다.
네네.
이렇게 하시면서 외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다 기억이 다 남아요.
그러게요. 어, 보자.
음, 자신 있게 하시면 됩니다.
음.
자기 이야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목화, 목화 쪽과 수금이 만약에 사랑을 하게 된다. 그러면 어느 쪽이, 어, 어느 쪽이, 음, 어느 쪽이 이제 그런 그 계산을 하면서 만약에 사랑을 한다.
음.
그러면 어, 어느 쪽이 계산을 하는 쪽일까요? 목화랑 수금이랑.
수금은 계산하고 저기가 여기는 계산 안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 그렇죠. 그러면 여기는 이제 좀 내려가는 상태다 보고 여기는 항상 위로 올라가는 상태다 보니까 그런 데에서 이제 그 목화는 이제 어떤 파릇파릇한 상태, 그 상태를 이제 그, 그 젊음을 얘기하다 보니까 그 뒤에까지는 생각을 안 한 상태고, 이 수금은 약간은 어떤 그, 어, 나이가 이제 노인, 노인 정도 아니면 보수적인 상태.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내가 만약에 사랑을 하게, 사랑을 해서 애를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까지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은 이쪽, 그리고 이쪽은 일단 저질러 놓은 상태, 그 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런 상태로 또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목화는 즉흥적 그리고 진취적이다.
와.
목화는 즉흥적이고
엄마는 저기 앉아 있을게. 이거 만지면 안 되니까 사진 촬영하는 거야.
진취적이다. 이렇게도 생각을 많이 한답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목화는 끝맺음을 잘 못한다. 끝맺음을 끝맺음을 못하다 보니까 어, 보통 이제 한자로는 유시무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예.
유시무중.
한자를 쓰셔야 됩니다, 이제.
예, 아직 <laughs> 이게 연습할 때하고 다릅니다.
<laughs> 아닙니다. 유, 유, 예, 아니, 아니, 유시무종 하시면 됩니다.
예, 유시무중.
예, 유시무종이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갑목 같은 경우는 끝을 맺는 게 좀 약하다.
네.
그리고 수목 같은 경우는, 아니, 저기 수와 금 같은 경우는 시작은 시, 출발은 늦지만 마무리를 잘하는 형태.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음, 요렇게 나눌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제가 얘기, 어, 그런 부분이 또 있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그 갑목, 아까 우레라고 그랬죠, 우레? 우레는 보통 목소리가 이제 큰 사람들을, 어, 우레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보통 이제 리더자가 많더라고요. 앞에서 끌어야 되니까 목소리가 크고.
음.
그런 사람들이 보면 우리 주변에 이제 방송국, 방송국 엠씨라든지 아나운서, 우리가 막 노조 같은 데 하다 보면 왜 앞에서 으쌰으쌰 하는 사람 있죠.
음.
그런 사람들이 갑목의 형태가 되게 많더라. 그런 게 또 많았고요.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느낀 점이 이제 그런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또 직장 생활로 따지면, 어, 갑목의 형태는 앉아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움직이서 하는 형태들. 그리고 수목, 아, 수하고 금 같은 경우는, 어, 가만히 앉아서 하는 그런 직업적으로도 맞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예전에 이제 여기 선생님 말씀하신 그 기억이 나는데, 그 모 회사 그 대기업에서는 직장 생활의 그 직장 생활을 특히 이제 기사를 둘 때는, 음, 그런 분들을 둔대요. 목을, 목, 목을 가지고 있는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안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무조건 직진만 하고 옆을 보지 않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사고율이 많고, 근데 그래서 이제 수하고 금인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많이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말씀하신 게 생각이 나가지고. 그리고, 어, 또, 음, 목. 목은 자존심이 강하다. 자존심이, 왜? 앞으로 이제 옆을 보지 않고 커가려고 하는 성질만 있다 보니까 되게 이제 자존심이 강하고 자만심이 많고 그런 부분이 또 있고요. 그리고 보자. 음, 아무튼 뭐 이것저것 써온 건 물량은 세 장인데, 야, 이,
네. 이거 이제 그 서, 예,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인사하고 참 많이 보시면 예, 먼저 많이 인사하십시오.
에, 쉽지가 않네요. 아무래도 다음에 이러면서 저의 나중에 모습을 보면 다르겠죠.
예, 예, 감사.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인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자, 카트하고 카트하고 자, 자 오늘 관장님 처음으로 수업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아, 그게요, 참 잠깐 저한테 실망스러운 면도 많고, 이게 공부를 안 한 것도 아니고 했는데, 어, 막상 맨날 책으로 보고 또 뭐 정리를 해가지고 왔지만 이게 확실히 외워서 하는 건 아니다.
준비 열심히 하셨습니다. 네.
음.
내가 그 물상에 대해서 느끼고 그걸 말로 표현을 해야지 그걸 억지로 막 보면서 꺼집으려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공부를 실전으로 더 해야겠다.
네네.
뭐 그런 많은 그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는 거 식사하러 가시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기 근사한 곳이죠. 메주꽃 커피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오늘 오늘 수업 장소 국민학교 매주 국민학교 어떻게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어때요?
진짜 이 장소 끝내 국민학교 국민학교 너무 좋았어요.
종 한번 쳐보세요.
너무 좋았어요.
종 한번 쳐보세요.
옛날 옛날 생각났고 저기 보면 선생님 저기 보면 시간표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시간표를 이렇게 보는데 옛날에 시간표 보고 아 다음에 산수 시간이다.
시간표. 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끝나고 무슨 시간이다 했던 그때 당시에가 완전히 몰입됐었어요.
아, 몰입됐어요.
네, 그때가 생생하게 기억이 났어요.
아, 진짜 오늘 여기서 수업을 정말 재밌게 잘했습니다.
저 시간표를 보니까. 어.
낮에 와가지고 꽃도 펴고.
<laughs> 떠든 사람 나강호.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너무 즐겁습니다. 이렇게 공부란 게 하셔서 수업하신 거 가지고 하시면 본인께 되니까 이제 됐습니다. 자, 많은 분들 놀러 오시면 좋겠죠?
이거 주세요.
너무 좋아요.
네, 놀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깜깜할 때 왔었는데 꽃도 많이 보이고
네네. 아니 이제 앞으로 이거 선생님, 미호 선생님 오셔가지고 배우러 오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
저기서 수업하고 싶네요.
좋죠.
네.
네. 불량 교실도 있습니다 여기.
그냥.